은행에 5천만 원 넣어놨는데 어느 날 갑자기 통장이 텅 비어 있더라고요. 인증 문자도 안 왔는데 제 돈이 사라졌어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요?
구독자 박미영님이 남겨주신 질문입니다. 처음에 이 질문을 읽었을 때 이건 박미영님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 절반 이상이 똑같이 걱정하고 계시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요즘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든 해킹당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퇴직금 5천만 원 넣어놔봤자 해커들이 단 몇 분 만에 모두 털어갈 수 있는 무서운 세상이죠. 최근에만 해도 KT 고객 362명이 소액 결제로 2억 4천만 원의 피해를 받고 롯데카드는 297만 명의 개인정보가 털렸습니다. 그중 28만 명은 비밀번호까지 완전히 노출되어서 지금 이 순간에도 해외에서 무단결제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마트에 한 번 장 보러 가도 신용카드를 써야 하고 병원비 결제도 스마트폰으로 해야 하는데 그렇다고 아예 안 쓸 수도 없잖아요. 안전하게 사용하면서도 해킹 피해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는 걸까요? 저는 수원의 한 은행에서 30년 넘게 근무하며 수많은 금융사기 피해를 목격하고 도와드린 지점장 정성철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똑같은 스마트폰을 써도 해커들이 절대 건드릴 수 없는 철벽 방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에 꼭 필요한 돈, 해킹이나 사기로 날릴 걱정 없이 훨씬 더 안전하고 든든한 디지털 생활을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 어른의 품격 채널은 시청자분들이 보내주신 소중한 질문으로 만들어집니다. 박미영님처럼 여러분의 고민과 궁금증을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주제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일방적인 정보 전달이 아닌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소통의 공간입니다. 주변의 형제, 자매, 친구들도 똑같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 텐데 이런 정보를 모르고 있다면 정말 위험합니다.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바로 전달해서 소중한 분들이 해킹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공유해주세요. 박미영님이 인증 문자도 안 왔는데 돈이 사라졌다고 하셨는데요. 이게 바로 요즘 가장 무서운 해킹 수법입니다. 어떻게 하면 위험 없이 해킹을 완전히 막을 수 있을까요? 먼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하시는 치명적인 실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휴대폰을 사면서 소액 결제를 그냥 켜놓고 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절대 해킹을 막을 수 없습니다. 통신사마다 보안 수준이 다릅니다. 심지어 같은 통신사 안에서도 서비스마다 보안이 천차만별입니다. 제가 지난 30년간 은행에서 근무하며 깨달은 것은 조금만 신경 쓰면 정말 쉽게 해킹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어렵지 않으니 걱정 마세요. 그 어떤 복잡한 프로그램이나 비싼 보안 소프트웨어도 필요 없습니다.
첫 번째, 소액 결제를 완전 차단하세요. 일반 휴대폰 설정 말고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특별 보안 서비스가 있습니다. 보통 소액 결제 한도를 0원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기본 설정이 월 30만 원이라면 완전 차단으로 바꾸는 겁니다. 이것만 해도 해킹 피해의 80%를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이시면 통신사에서 시니어 전용 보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 65세 이상이시면 추가 보안 옵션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당장 통신사에 전화하세요. KT는 114, SK텔레콤은 114, LGU 플러스는 1544-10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세요. 소액결제 완전히 차단해 주시고 시니어 보안 서비스 있으면 다 적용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5천만 원 기준으로 해킹 위험도가 일반 설정에서 거의 0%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외 결제와 온라인 결제 나누기. 돈을 하나의 카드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요즘 해커들은 대부분 해외 결제 시스템을 이용합니다. 롯데카드 해킹 사건에서도 28만 명의 정보로 해외에서 무단 결제가 가능한 상황이었죠. 그러니 카드를 용도별로 나누세요. 예를 들어 해외 결제는 완전히 차단하고 온라인 쇼핑용 카드는 별도로 만드세요. 이렇게 하면 평균 보안 수준이 일반 카드보다 3배 이상 높아집니다. 하지만 60대 이상 어르신들이 해외에서 카드를 쓸 일이 얼마나 될까요? 거의 없으시죠. 그러니 아예 막아버리세요. 해외여행 갈 때만 임시로 해제하면 되니까 평상시에는 완전히 막아두는 게 안전합니다. 이렇게 되면 해킹 시도가 있어도 피해 규모가 최소한으로 줄어듭니다. 세 번째, 통신사 여러 곳 보안 서비스 비교하기. 한 통신사에만 의존하지 마세요. 각 통신사마다 시니어 고객에게 주는 보안 혜택이 있습니다. 또 통신사들은 계속 경쟁하며 보안 서비스를 강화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서너 개의 통신사의 보안 서비스를 비교해보고 가장 좋은 곳을 선택하세요. 제가 만난 73세 최영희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휴대폰 소액결제 피해를 월 30만 원에서 0원으로 완전히 막으셨습니다. 거의 100% 차단된 거죠. 최영희 할머니는 그 덕분에 손주들 학원비도 안전하게 송금하시고 온라인 장보기도 걱정 없이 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입니다. 먼저 통신사에 가실 때는 그냥 휴대폰 쓸게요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반드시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시니어 보안 서비스 중에 제일 강력한 게 뭔가요? 그리고 소액 결제는 완전히 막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꼭 여러 통신사를 비교해 보세요. 귀찮으시더라도 최소 세 곳은 가보셔야 합니다.
물론 이게 귀찮으시다면, 거동이 불편하시다면 요즘은 고객센터 전화로도 충분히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자녀분이나 손주에게 부탁하셔도 좋습니다. 단 20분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3개월마다 한 번씩 보안 상태를 재확인하세요. 해킹 기술은 계속 변합니다. 새로운 보안 서비스가 나올 때 그냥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으니까 직접 확인해서 업데이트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스마트폰을 써도 해킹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실시간 알림을 반드시 켜세요. 모든 카드사와 은행 앱에는 실시간 결제 알림 기능이 있습니다. 1,000원만 써도 바로 문자와 앱 알림이 오는 서비스예요. 대구의 김철수 할아버지는 실시간 알림 덕분에 해킹 시도를 3번이나 막아내셨습니다. 새벽 2시에 이상한 결제 알림이 와서 즉시 카드를 정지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은행 앱에서도 출금 알림을 설정하세요. 10,000원 이상 출금될 때마다 문자로 알려주는 서비스입니다. 이렇게 하면 모르는 돈이 빠져나가는 즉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외 결제나 온라인 결제는 더 민감하게 설정하세요. 1원이라도 결제되면 알림이 오도록 하는 거예요. 다섯 번째, QR코드와 공짜 와이파이는 절대 조심하세요. 요즘 따릉이 자전거에도 가짜 QR코드를 붙여서 개인정보를 털어가는 큐싱 범죄가 늘고 있습니다. 공원이나 지하철역에 붙은 QR코드도 마찬가지예요. 심지어 카페나 음식점에 붙은 메뉴 QR코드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QR코드를 찍을 때는 반드시 공식 앱을 사용하세요. 따릉이면 따릉이 앱으로, 배달음식이면 해당 업체 앱으로만 주문하세요. 길거리에 붙은 QR코드는 절대 찍지 마시고요. 그리고 공짜 와이파이는 정말 위험합니다. 카페나 지하철, 공공장소의 무료 와이파이에서는 절대 금융거래하지 마세요. 해커들이 쉽게 들여다볼 수 있거든요. 여섯 번째, 매월 15일은 보안 점검의 날. 이제 가장 중요한 관리 방법입니다. 매월 15일을 내 보안 점검하는 날로 정하는 것입니다. 15일이 좋은 이유는 월초에는 각종 결제가 들어오고 월말에는 생활비가 나가니까 한 달 디지털 생활을 중간에서 점검하기 가장 좋은 날이기 때문입니다. 매월 15일에는 이것만 꼭 하세요. 첫째, 모든 카드와 통장 사용 내역을 한 장의 종이에 적어보세요. 카드 얼마, 비은행 계좌 얼마 이렇게요. 그래야 총 사용 금액이 얼마인지 한눈에 알 수 있어요. 둘째, 핸드폰 명의 도용 여부를 확인하세요. 엠세이퍼 사이트에서 내 명의로 개통된 휴대폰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깜빡하면 자동으로 대포폰이 만들어져 큰 피해를 볼 수 있어요. 셋째, 신용정보를 확인하세요. 올크레딧이나 나이스지키미에서 내 모르게 만들어진 대출이나 카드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대전에 사시는 이순덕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보안 점검을 해보니 본인 명의로 만들어진 가짜 대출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6개월 동안 모르게 이자가 나갔는데 이 점검 방법 덕에 발견하고 2천만 원의 추가 피해를 막았습니다. 넷째, 중요 서류와 비상 연락망을 준비하세요. 카드사 연락처, 은행 연락처, 통신사 연락처를 냉장고에 붙여두세요. 해킹 피해를 당했을 때 즉시 신고할 수 있게요. 전주에 혼자 사시는 김영자 할머니는 새벽에 갑자기 해킹 시도 알림이 와서 당황했지만 평소 정리해둔 비상 연락처 덕분에 즉시 카드사에 신고하고 피해를 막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다섯째, 비상용 현금 30에서 50만 원은 집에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해킹으로 카드가 모두 막혔을 때나 급한 일이 생길 때 필요합니다. 보안 관리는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매월 15일 단 30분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해커들로부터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진짜 위험한 것들 마이너스 이것만은 절대 하지 마세요. 첫째, 모르는 문자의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세요. 소액 결제 취소하려면 클릭이라고 해도 사기일 수 있습니다. 진짜 통신사라면 직접 전화를 걸어서 확인하세요. 둘째, 전화로 개인정보 절대 알려주지 마세요. 은행이나 카드사 직원이라고 해도 전화로 비밀번호나 카드번호를 물어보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셋째, 급하다고 해도 가족 확인 없이 큰 금액 이체하지 마세요. 손자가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해도 반드시 직접 확인하세요. 넷째, 앱 다운로드 요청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보안 앱 설치해야 한다며 앱 다운로드를 요구하면 100% 사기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보안 관리. 혼자 관리하기 어려우시다면 자녀분들과 함께하세요. 중요한 금융정보는 신뢰할 수 있는 가족 한 분과 공유하세요. 이상한 문자나 전화가 오면 혼자 판단하지 말고 즉시 가족에게 상담하세요. 비상 연락망을 냉장고와 지갑에 모두 넣어두세요. 월 1회 가족과 함께 보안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수원에 사시는 조영란 할머니는 딸과 함께 매월 보안 점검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해킹 시도를 여러 번 막았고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도 정리해서 연간 80만 원을 절약하셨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은행 직원에게 직접 도움을 요청하세요. 디지털 보안 관리 도와주세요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은행에서는 시니어 고객을 위한 디지털 보안 상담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은행 직원이 휴대폰 보안 설정을 확인해드리고 위험한 앱이 설치되어 있는지 점검해드리며 안전한 이용 방법까지 상세히 알려드립니다.
이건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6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소액 결제와 해외 결제를 완전히 차단하세요. 둘째, 카드를 용도별로 나누어 사용하세요. 셋째, 모든 금융거래에 실시간 알림을 설정하세요. 넷째, QR코드와 공짜 와이파이를 조심하세요. 다섯째, 매월 15일 보안 점검을 하세요. 여섯째, 의심스러운 것은 절대 클릭하지 말고 가족과 상의하세요. 이 6가지만 실천하면 해커들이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은 절대 건드릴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스마트폰 때문에 불안해하실 필요도 없고 해킹 걱정 없이 편리한 디지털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박미영님 그리고 모든 시청자 여러분, 해킹 피해는 예방이 최선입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결과가 어떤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제가 30년간 은행에서 근무하며 만난 수많은 시니어 고객 중에 이런 보안 관리를 꾸준히 하신 분들은 모두 안전하고 편리한 디지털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란에 여러분의 질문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의 주제가 바로 당신의 궁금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의 친구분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해킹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스마트폰 쓰기가 무서웠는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니 정말 고맙습니다 라고 말씀해주신 구독자님의 댓글에 힘이 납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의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